코리아포커스 삼 분 논평입니다. 통합진보당에 따르면 삼십 일 경찰이 서울지역 청년단체인 소풍회원 한 명을 체포하고 회원 다섯 명의 자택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이십구 일에도 전국 철도노조 한길자주노동자회 회원 전현직 조합원 여섯 명에 대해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한편 삼십 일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팀이 국가정보원을 전격 압수수색했고 전날에도 원세훈 전 원장이 소환조사를 받았으며 이십오 일에는 전 심리정보국장, 이십칠 일에는 제삼 차장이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논평하겠습니다. 첫째, 소풍은 육일오 청년학생연대 가입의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 단체가 현재는 존재하지 않고 민주노총에 따르면 합법 현장 조직인 한길자주노동자회도 지난해 진보당 사태 이후 사실상 활동이 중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제를 삼고 있는 조직이 이미 존재하지 않거나 사실상 활동이 중단된 상태고 설사 그 반대라 하더라도 합법적인 강령에 합법적인 활동을 진행한 것이므로 결코 탄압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둘째, 정보원이 지금 벌이고 있는 체포와 압수수색은 조직의 불법과 부정으로 인한 위기를 공안소동으로 넘기려는 꼼수에 불과한 것입니다. 전 정보원장을 비롯 주요 간부들이 검찰 조사를 받고 얼마든지 구속될 수 있는 현 상황은 정보원의 최대 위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셋째, 최근 우리민족끼리 해킹 이후 수사소동과 함께 벌어진 이 사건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 또다시 종북 세력 척결소동을 벌이려는 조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는 박근혜 정부가 이명박 정부와 다름이 없으며 철저한 반북 반통일 정부라는 것만 입증시킬 뿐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남북관계는 더욱 악화되며 결국 그 끝에 무엇이 놓여 있겠습니까? 이미 인터넷에 북의 내용이 실시간으로 공개되고 육일오 공동선언 채택 이후 수만 명이 북을 왕래하며 경제사업까지 벌이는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금강산에 이어 개성공단까지 사실상 폐쇄된다고 하면 이를 극복할 궁리를 해야지 이런 사건들이 터지면 설상가상으로 위기만 심화될 뿐입니다. 언제까지 중세 마녀사냥과 근대 메카시 선풍이 이십일 세기 대명천지에 반복돼야 하겠습니까? 국가보안법이라는 녹슨 칼도 이렇게 정보원 위기 탈출용으로 쓰려다가는 그 칼에 제가 찔리거나 아예 부러지는 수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당장 억울하게 체포된 회원을 석방하고 어리석은 압수수색 소동은 중단하여야 합니다. 코리아포커스 삼 분 논평이었습니다.